네. <coughs> 조용히 있으면 되겠네.
음. 와우. 그자. 음, 왜 그, 그게 안 되지? <clears throat> 에픽이 떠야 돼. 아베. 이따가 이걸 열판, 열판 다 돌고 헬을 돌 거야, 헬. 헬 돌 건데,
네.
시간이 될런지 모르겠어.
안 될 것.
벌써 열한 시 오십 분이 돼가가지고.
놀다 보니까 벌써
내일, 헬을 내일 돌까?
내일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음. 이거 열판 돌면 그거, 헬 도는 거 열판 돈다고 볼 수 있거든?
아니면 방송 진행을 제가 하고 형이 형이 해를 혼자 도는 거 어때요? 조용히.
음. 그래서 네임트도 그 뭐냐 에픽을 떨구기 때문에 네임트 두 저거 해야 돼. 네임트도 다 잡아야 돼.
운이 안 좋네, 은행이 형.
운 안, 운 나쁘네. 응. 안 좋, 안 좋네.
지금 이 목소리로는 라디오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인정합니까? 이 목소리로 라디오 하면 거의 일 등입니다.
그러네.
어, 소마다.
아우, 힘들어.
클로리아.
뭔가 버서커 빼고 전부 다 스킬이 화려한데?
아, 이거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건 하향 시켜야 돼. 어우, 씨.
마게, 마개죠, 마개. 맞다. 요한이 형 로레 먹었다던데.
음, 오.
이제 놀릴 수도 없겠네.
<laughs> 근데 요한이 열심히 하더라고, 던파를. 진짜 너무 열심히 하는 애 중에 하나였어.
그러다 인생이 망하죠.
덩창. 덩창이 독이 올랐어.
저는 겜창이라.
노을에 손가락 아프긴 아프지. 노을레가 괜히 노을레가 아니야.
아, 맞다. 제 친구는, 제 친구도 던파하는 애가 한 명 있는데, 제가 아는 형이 진짜 돈을 열심히 모아서 이, 뭐지, 이기를 먹었대요.
음, 음, 음.
근데 이기가, 아, 지금 이기를 살 수도 있어요?
아니?
이기 못 사죠. 이기를 먹었대요.
응.
네, 자이기를 딱 먹었는데, 그게,
어. 돈 모아서 쩔을 받았다는 얘기잖아.
아, 그런가. 근데, 근데, 레이드를 다음 판 했는데, 또 이기가 떴대요.
응, 어,
자이기가 또.
어.
자이기가 두 번 떴대요.
나도 두 개 떴잖아.
그래서 짜증나서 접었대요. 그 형이.
음.
화이트팀님, 아수라 키우고 계신, 계시나 보네. 아수라 되게 좋아요.
어?
아수라, 아수라.
아수라 좋긴 하지. 아수라 좋긴 한데, 그런 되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야. 엄청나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야.
그냥 쩔하기 좋은 캐릭터.
어, 돈 벌기 좋은 캐릭터.
고뎀이라서 그냥 센 캐릭터.
돈 벌기 좋은 캐릭터랑 그 뭐냐, 레이드 가기 쉬운 캐릭터를 통틀어서 손마, 소마밖에 없어.
진짜 소마는 진짜 돈 벌기 쉽잖아.
응.
게다가 레이드도 갈 수가 있잖아. 그래서 소마, 소마 키우라고 했지, 내가.
그 뭐지? 아수라 스킬 중에 그거 있잖아요.
음,
막 게이지 모아서 짱 해서 막 맵 다 쓸어버리는 거. 그 암격 국센 먹으면
음.
암격 국센 먹으면 뭐지? 맵 다 장악하던데.
무슨 참인데?
그래, 진공참.
진공참, 진공참.
응, 진공참.
음.
제 친구 안격 사센 모았던데.
한순간 나는 열, 이름하야 열받참 이럴 뻔했다.
<laughs> 열파참.
열받참. 진짜 성률이 그것 때문에 까였, 그, 까인다고 해야 되나?
응,
음. 근데 버서커도 은근 돈 버는 캐릭터야. 내, 내가 돈 버는 거 보면 알잖아.
응. 근데 전 그치 피 쓰는 캐릭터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고된 캐릭터라서. 응?
피 쓰는 피, 피 다는 캐릭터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음, 음. 피 쓴, 피를 쓰는 캐릭터는 지금 버서커랑 피해 갈, 어?
블러드 메이지? 블러드 메이지는 왜지?
응. 근데 퍼덴 캐릭터야. 블러드 메이지.
아, 진짜요. 근데 그렇게 세요?
응, 응.
와, 진짜 퍼덴케가 그렇게 셀 줄은 몰랐는데.
퍼뎀이랑 고뎀 차이가 그거야.
템이 안 나왔는데 그렇게 센가? 퍼뎀이?
나이스. 근데 고뎀 캐, 어? 나이스. 음, 연주.
음, 염주목.
두, 두 번째 저건 나오네. 저게 나와.
은행이 형 불쌍하네.
누구?
은행이 형.
아, 은행이? 진짜, 은행이는 안, 되- 안 되더라고. 하는 게 다 되지가 않아. 너무 불쌍해. 나는, 나는 내가 저 은행에 먹여, 먹여주고 싶어.
형, 그,
한번 내가 해, 한번 도, 돌아줄까? 내가 해 돌면 혹시 몰라. 먹을지도 몰라.
나중에 은행이 형, 은행이 형한테 분상 좀 사줄까?
음. 아, 여기 죽일 수, 죽을 수밖에 없어.
한 이, 삼만 원만, 이, 삼만 원만 주, 주면 되지 않을까?
한 번 꼬이면. 음, 그치. 근데 차라리 내가, 내가 해를 돌아가지고 에픽 하나를 먹여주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고.
응. 그리고 그 돈을 별풍으로 주고.
음,
응. 아주 좋은 선택?
음, 아주 좋은 선택. 아니, 사람이 운, 사람의 운을 떼어서 준단, 준다는 게 결코 작은 선물은 아니잖아. 그치?
네, 큰 맞죠?
운, 운을 떼어서 주는 것뿐이잖아, 나는. 그치?
응. 은행이 형, 몇 학년?
내, 내 운을 은행, 은행이한테 써보는 거지.
은행이 형 몇 학년? 예. 음. 지금 수능 백 일도 안 남았다던데. 얼마 안 남았다던데.
음,
<clears throat>
뱀파이어 모드.
음. 은행이 형, 대학 합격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 거야. 진짜 몸만 아니면.
형 그냥 그 치- 그냥 형 인문계죠, 은행이 형.
그럴걸?
특성화 특성화 쪽으로 가면 그냥 취업하면 되는데 고졸 고졸하고
그러니까
이과 어
이과면 취업하기 쉽지 않아?
음 이과 이과 참 싫어하는 단어인데 공부를 못해서 수학이 십사 점이랍니다.
음,
그런데 우리 반 수학 일 등인 건 비밀.
이- 어, 열두 시 지났다. Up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추천업.
추천 up.
다섯 명 추천업.
지금 다섯 명이나 있네.